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 브라질전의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은 그라운드에 대한민국이 다시 섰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처럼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그는 득점을 하지 않았지만 경기의 리듬과 흐름, 모든 것은 그의 발끝에서 시작되고 그의 시선에서 끝났습니다. 오늘 밤 대한민국은 파라과이를 이 대 영으로 꺾으며 완벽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엄지성과 오현규의 골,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경기를 지휘한 손흥민의 존재감. 이것이 바로 캡틴 손의 힘이었습니다. 전반 십오 분 중앙에서의 공격, 파라과이 수비에 걷어낸 공이 흘러나오자 엄지성이 주저없이 왼발 슈팅, 골문 구석으로 꽂혔습니다. 일 대 영. 경기의 균형이 깨졌습니다. 이후 파라과이는 라인을 올렸지만 대한민국의 압박은 끊임없었습니다. 중원에서의 짧은 패스, 측면에서의 윙백 오버래핑, 모든 움직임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후반전, 파라과이는 교체 카드로 반전을 노렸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수비는 철벽이었고 역습은 번개처럼 날카로웠습니다. 후반 칠십오 분, 오른쪽에서 시작된 연계 플레이. 오현규가 중앙으로 파고들며 오른발 슈팅. 골. 경기장 전체가 폭발했습니다. 이 대 영. 브라질전 이후 무너졌던 자신감이 그 순간 완벽히 되살아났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골을 넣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경기의 모든 흐름을 통제했습니다. 공을 잃으면 가장 먼저 압박했고 동료가 흔들리면 가장 먼저 손짓했습니다. 괜찮다, 다시 하자. 그의 리더십은 숫자로 표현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가 있으면 팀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대표팀은 손흥민 중심의 팀이 아니라 손흥민이 만들어가는 팀이 되었습니다. 전술적으로도 그는 유연했습니다. 왼쪽, 중앙, 때로는 하프라인 아래까지 내려와 빌드업을 돕고 상대 수비를 끌어냈습니다. 그의 움직임 하나로 파라과이 수비 라인은 계속 흔들렸습니다. 그의 존재가 만들어낸 공간 속에서 엄지성과 오현규의 두 골이 탄생했습니다. 결국 득점이 없어도 모든 득점은 그로부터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친선전이 아니었습니다. 브라질전 참패 이후 대표팀이 어떤 방향으로 리셋되는지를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전반전 고강도 압박과 빠른 전환, 삼백 시스템과 윙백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 중앙 미드필더 두 명이 완벽히 균형을 맞추며 경기를 통제했습니다. 후반에는 한층 더 영리했습니다. 상대가 공격수를 늘리자 한국은 한 발 물러서며 역습 모드로 전환. 손흥민이 공을 잡는 순간 공격의 속도가 배로 빨라졌습니다. 결국 오현규의 추가골은 그 리듬 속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의 템포, 그리고 대한민국이 만든 새로운 패턴이었습니다. 한국의 강점은 분명했습니다. 정확한 포지션 밸런스, 빠른 전환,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는 냉정함. 하지만 숙제도 있습니다. 전방 압박이 강한 팀을 상대로 한 빌드업, 그리고 수비 라인 간격 유지. 이제 대표팀은 기술보다 체계, 스타보다 시스템을 만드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의 중심에는 여전히 손흥민이 있습니다. 브라질전 영 대 오 패배 이후 오늘의 이 대 영 승리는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닙니다. 무너졌던 자존심의 회복, 그리고 다시 시작되는 여정의 신호탄입니다. 손흥민은 오늘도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지 골잡이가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의 리듬 그 자체입니다. 이 승리는 단순히 친선전의 결과가 아닙니다. 오늘 한국 축구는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 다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손흥민은 그 중심에서 대표팀이 나아갈 방향을 조용히 제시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에이스라는 단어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이자 새로운 세대가 두려움 없이 뛰어오를 수 있게 해주는 그늘입니다. 그의 한 걸음, 한 시선이 젊은 선수들에게는 길이 됩니다. 오늘 엄지성이 보여준 패기, 오현규가 완성한 골. 그 모든 흐름의 시작은 결국 손흥민의 존재에서 비롯됐습니다. 그는 스포트라이트를 바라지 않지만 빛은 언제나 그를 향합니다. 월드컵 예선을 앞둔 대한민국. 오늘의 경기는 단지 한 번의 승리가 아니라 팀이 다시 하나로 뭉쳤다는 증거였습니다. 브라질전 패배로 흔들렸던 자신감은 완전히 회복되었고 대표팀은 이제 다시 전진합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달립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혼자가 아닙니다. 뒤에는 그를 믿는 팀이 있고 앞에는 그가 만들어갈 또 다른 역사가 있습니다. 서울의 밤, 그리고 칠만 관중의 함성. 그 한가운데에서 손흥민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한다. 이 승리는 단순한 친선전의 결과가 아닙니다. 오늘의 이 대 영 그 숫자 속에는 브라질전 영 대 오의 상처를 딛고 다시 일어선 대한민국 축구의 의지와 자존심이 담겨 있습니다. 경기 내내 흐름을 통제했던 조직력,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 그리고 모든 순간에 중심에 있었던 손흥민. 그는 단지 한 명의 선수로서가 아니라 이 팀 전체의 방향을 보여주는 나침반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에이스라는 단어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이며 후배들에게는 함께 싸우는 캡틴으로 존재합니다. 그의 눈빛 하나, 동작 하나가 대표팀 전체에 메시지를 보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하나다. 엄지성의 패기, 오현규의 침착한 마무리. 그 뒤에는 손흥민의 보이지 않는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그는 공을 잡지 않아도 그라운드의 공기는 그를 중심으로 돌고 있었습니다. 후반 막판 교체된 선수들이 뛰어드는 순간에도 그는 손끝으로, 시선으로, 짧은 외침으로 팀의 움직임을 이끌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리더 손흥민이 가진 무게입니다. 경기 후 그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에는 오랜 고뇌와 책임감이 숨어 있었습니다. 대표팀을 이끄는 십 년, 그는 수많은 기대와 압박 속에서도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쓰러지지 않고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새로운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월드컵 예선 그리고 다음 세대의 도전. 그 출발점에서 손흥민은 여전히 선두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혼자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같은 꿈을 꾸는 젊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엄지성, 오현규, 이강인. 그들은 손흥민이 걸어온 길 위에서 또 다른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 서울의 밤하늘 아래 칠만 관중의 함성이 천천히 사라질 때 한 남자의 미소가 남았습니다. 그 미소는 말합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한다. 그리고 우리는 더 강해질 것이다.